안녕하세요, 베스트 알에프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멀티미터 중에서 무엇을 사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과 최근 유튜버들이 추천하는 제품까지 다양한 종류의 멀티미터들을 삼십 년 현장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사용자별로 가장 적합한 제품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리뷰나 판매가 많이 이루어진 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용도에 맞지 않아 추가로 제품을 구매하거나 또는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보다 많은 고가의 제품을 구매하게 되어 비용을 더 많이 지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적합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추가로 다양한 멀티테스터기 성능 비교가 궁금하신 분들은 멀티테스터기 칠 종 소개 및 성능 비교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자제품 수리 및 디아이와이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ANENG사에서 만든 AOS 공이 모델입니다. 오실로스코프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외국에서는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전자제품을 수리할 때 저항값 측정, 다이오드 동작 전압 측정, 전압 측정 기능을 통해 어느정도 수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음성신호나 전원의 리플, 그리고 피더블유엠과 같은 신호들은 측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러한 신호를 측정하기 위해서 별도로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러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 전자제품 전문 수리 기술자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MECHANIC사에서 만든 SPY 이 점 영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측정 속도가 매우 빠르며 양쪽 리드봉에도 값이 표기되기 때문에 시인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작아서 다양한 곳에 놓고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용도에 따라서 세 가지입니다. 다양한 기능과 큰 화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KAIWEETS사 케이엠 육공일 에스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전압, 저항, 도통시험, 자동 선택 기능 및 리드선 연결 안내 램프 기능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전지 잔량만을 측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비티 백육십팔 모델입니다. 가정에서 가장 많이 측정하는 건전지 잔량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사용법 또한 단순하여 어린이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도 삼천 원 정도로 가장 저렴합니다. 참고로 디지털 방식이 좀 더 다양한 종류의 건전지를 측정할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각적으로 건전지 잔량이 얼마나 있는지 볼 수 있어서 아날로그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세인티 F사 UK 팔삼일 엘엔 모델입니다. 실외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고전압 측정 유무에 따라서 두 가지입니다. 실외에서 고전압 측정을 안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 좋은 아사히사의 사이공일 모델 추천드립니다. 주머니에 들어갈 수 있는 작은 사이즈의 전선을 케이스에 말아서 정리할 수 있어서 편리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실외에서 고전압 측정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높은 신뢰성을 갖춘 HIOKI사의 삼이사사 다시 육십 모델 추천드립니다. 고전압 측정 시 리드본끼리 붙을 경우 위험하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한 보호캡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며 사이즈가 작아 휴대성이 좋고 일본 제품으로 높은 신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이씨 전류를 측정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은 HIOKI사의 삼이팔공 다시 십에프 모델입니다. 일반적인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두 가닥의 전선 중에서 한 가닥을 끊고 직렬로 연결하여 측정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고전압이 흐르는 전선을 끊고 측정을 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보통 전선을 끊지 않고 측정할 수 있는 후크메터 기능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용도의 가장 유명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핫라인을 찾고자 할 때 추천드리는 제품은 HIOKI사의 삼사팔공 다시 사십 모델입니다. 전기공사 시 핫라인과 뉴트럴 라인을 구분하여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전기공사 시 고전압을 다루기 때문에 측정기가 오류가 발생할 경우 매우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기술자분들이 검전기 기능이 있는 멀티미터를 사용하지 않고 신뢰성이 높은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전기공사 작업을 할 경우 구형 모델인 HIOKI사의 삼일이공 모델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학교나 연구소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제품은 FLUKE사의 십칠 B 플러스 모델입니다. 세계 일 위 산업계측기 브랜드로 측정 결과값에 대한 높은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캐패시터와 온도 측정이 가능한 모델이며 소개시켜드린 제품 중에서 가장 고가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린 제품을 어디서 구매해야 될지 모르신 분들을 위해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